보좌관 갑질 논란에 휘말렸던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가 이십삼 일 자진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강 의원은 이날 오후 자신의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 그동안 저로 인해 마음 아프셨을 국민께 사죄의 말씀을 올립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기회를 주셨던 이재명 대통령님께도 한없이 죄송한 마음뿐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함께 비를 맞아주었던 사랑하는 우리 민주당에게도 제가 큰 부담을 지어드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도 진심 한켠 내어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시는 모든 분들의 마음 마음 귀하게 간직하겠습니다고 덧붙였습니다. 강 의원은 또 많이 부족하지만 모든 것을 쏟아부어 잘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여기까지였던 것 같습니다. 라며 큰 채찍 감사히 받아들여 성찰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죄송했습니다. 라고 입장을 마무리했습니다. 앞서 이재명 대통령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지명은 철회했지만 강 후보자에 대해서는 임명을 강행할 뜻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나 당내에서도 박찬대 의원 등이 스스로 결단을 내려야 한다며 사퇴를 촉구했고 여론 또한 진화되지 않으면서 결국 강 후보자가 물러나게 됐습니다.
끊임없이 갑질 논란이 커지자 결국 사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사과를 받아야 할 보좌진은 사과를 받지 못하고 국민과 이재명 대통령에게만 미안하고 죄송하단 말뿐이었습니다. 말로는 죄송하다. 하지만 속으로는 자기 자신이 마녀사냥 당해서 억울한 것 같습니다. 보좌진에게 마음의 상처를 줘서 미안해야 하는데 국민들께 죄송하다고 하네요. 자기 자신의 갑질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강선우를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편에서는 더 밝혀내서 국회의원조차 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